통밀빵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화 촉진, 심장 건강, 뇌졸중 제이형 당뇨병, 다이어트 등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먹어보니까 소화가 잘 되고 조금만 먹어도 든든해서 다이어트 효과에 좋은 건 확실합니다. 통밀의 섬유질은 소화가 건강에도 중요한 영양소이며 통곡물 식품을 통해서 충분한 섬유질을 섭취하면 건강한 장내 박테리아가 번성해서 소위 프리바이오틱 효과는 결장 건강을 증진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통곡물은 오랫동안 심장 건강에 좋다고 하는데 영국 의학저널의 이천십육 년 연구에 따르면 통곡물을 많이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및 관상동맥 심장질환의 위험이 현저히 감소한다고 합니다. 또한 뇌졸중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하는데요. 통곡물 섭취는 건강한 심장과 연결시킨 동일한 비엠제이 연구에서도 뇌졸중 위험을 낮추었다고 합니다. 제이형 당뇨병 위험 감소가 있다고 합니다. 뉴트리엔트 저널의 이천십팔 년 리뷰에 따르면 통곡물 섭취량이 많을수록 제이형 당뇨병 위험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빵의 허리둘레를 늘린다는 평판에도 불구하고 통밀을 선택하면 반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통밀 베이컨 치즈 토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파주시 마장리 맛없는 방민혁 통밀빵집입니다. 즉석에서 만들어 먹는 통밀 토스트가 너무 맛있어서 제가 촬영을 하겠다 했더니 지금 협조해 주셔서 원래 안 하려고 하는데 해보십니다. 위생적으로 하기 위해서 장갑을 끼고 베이글 토스트, 통밀 토스트. 그래서 이런 장비가 아주 간단하게 갖춰져 있네요. 영업장 치고는 간단해. 그래서 재료가 버터, 달걀, 치즈, 베이컨, 그 다음에 통밀 토스트만 있으면 되니까 굉장히 간단하게. 그러니까 통밀 토스트를 주문해서 냉장고나 냉동고에 넣어놓고 이렇게 주기적으로 해 드시면 되니까 굉장히 편치요. 그리고 참고로 통밀은 조금만 먹어도 이렇게 배가 부르고 건강에 좋습니다. 여러 개 할 땐 여기다 다 놓겠지만 지금 제가 하나 부탁했기 때문에 하나만 하는 거예요.
네.
베이컨도 이렇게 구우면 돼요. 그게 뭐예요?
칠리 소스예요.
칠리 소스.
네.
그러니까 그 재료가 칠리 소스가 있어야 돼.
네.
아니면 뭐 케첩 먹고 싶으면 케첩으로 해도 되고. 근데 예, 좀이면 좀 맛있게 하고 싶으면 칠리 소스 하나 한 병 사다 놓으면 두고두고 쓰니까.
집에서요? 네.
베이컨까지. 그러니까 통밀 토스트, 베이컨, 치즈, 계란, 샌드위치 겸 토스트네. 건강식이네. 한 끼 식사가 해결되네.
좀 녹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
게다가 거기다까지 커피 한 잔 하면 딱이지 뭐. 출출할 때 최고입니다. 아니, 아침 식사나 점심으로도 해결되지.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그냥 뒤집어서 한 번 더 녹여야 돼요.
간단한 통밀, 치즈, 베이컨, 계란 토스트입니다. 해서 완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먹어 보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이게 계란도 딱 반숙 상태고 촉촉하니 진짜 맛있겠는데.
한번 먹어봐요.
음, 잘 먹겠습니다.
커피 한잔하고 먹기엔 딱이고. 식감이 어때?
음, 베이글이 되게 촉촉하고요. 음, 씹힘이 있어가지고, 음, 보통 빵 같으면 그냥 오래 안 씹고 그냥 빨리 이렇게 삼키게 되는데, 씹힘이 알갱이 뭐 이런 게 이렇게 거칠어가지고 조금 약간 뭐가 거친 듯한? 음, 통밀이라서 겉에 있는 그런, 음,
순수 백 퍼센트 통밀만 하다 보니까 통밀의 어떤 그 거칠거칠한 씹힘성이 있다는 얘기지.
음, 네, 그래, 씹- 그래, 씹혀서 오래 씹게 되는데요.
음.
음, 음, 맛있어요. 안에 뭐 이렇게 소스 뭐 바른 게 좀 달콤하면서,
근데 내 생각에는 아까 이제 거기서 만들면서 하나 먹었는데 아직도 배가 꺼지지 않았거든요. 그거는 이제 순수 통밀로만 하다 보니까 예, 섬유질이 많고 그러한 것들이 배부름 현상을 오래가게 해서 결국은 다른 걸 덜 먹게 되니까 다이어트 식품이 되네, 내 생각에는.
음, 음, 한 끼 식사가 되는데.
예. 여러 가지로 좋구만.
맛있다.